연못에 낙엽이 엄청 많이 떨어졌네. 건져내도 계속 떨어지네. 저 위에 밤나무가 있어가지고 밤나무들이 낙엽을 떨구어서 음, 금붕어도 돌아다니고 하는데, 오늘은 연못 속에 뭐가 있는지 그 요걸로 요걸로 통발 통발로 <laughs> 뭐가 있는지 한번 잡아 보려고. 에, 깻묵을 뭉쳐 가지고, 아, 이게 사실 깻묵이 아니고 동네 방앗간에서 동네 방앗간에서 그 들깨, 우리 집 들깨 들깨를 그 들깨 들기름을 짠 다음에 그 뭐라 그러지? 그 짜고 난 그 찌꺼기 깻묵 찌꺼기 깻묵을요 한 덩어리 얻었어. 근데 이게 뭉쳐지지가 않네. 뭉쳐져야 되는데, 어? 이렇게 이렇게 뭉쳐져 가지고 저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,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뭉쳐 가지고 한번 통발로 해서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집어넣고 몇 시간 기다려 봐야지 뭐. 야, 야, 뭉쳐져라. 아자, 아자, 아자. 잘 안 뭉쳐지네. 하기는 뭐 이게 전부 다 들깨가루 뿐이니 뭉쳐질 리가 그렇게 없을 것 같아. 그래도 뭐 한번 넣어보지 뭐. 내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, 아, 어디 보자. 전문가도 아니고 요 속에다 넣는 거야. 보자. 요 속에다 이렇게 그래서 슉 한 덩어리, 한 덩어리, 아, 이렇게 넣고, 그거 좀 더 넣을까? 좀 더 넣지 뭐. 남는데, 이만큼이나 남는데 너무 많이 먹고 병 나는 거 아니야? 보자, 아자. 야, 기다리고 있어 니네. 음, 맛있는 거 줄게. 근데 들깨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네. 지난번에 그 붕어 먹이들은 인터넷으로 사서 사서 주면은 그거는 잘 먹는 것 같은데 이거는 모르겠어. 아, 냄새는, 냄새는 엄청 좋으네. 자, 여기다 잔뜩 밀어 놓고 한번 닫는 거야. 이렇게 싹 닫고, 닫고. 그러면 이게 엄청 많을 거 아니야, 그죠? 그지? 좋아, 좋아. 자, 그 다음에 손을 좀 털고, 아, 손을 좀 씻어야 되겠다. 가자, 가자, 가자. 뭐 더 할 것도 아니니까.
자자자자자자. 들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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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그러면은, 자, 자, 통발 준비가 됐어요. 에, 뭐가 잡힐지 한번 보자. 응? 에, 저 비단잉어는 안 들어오겠지? 구멍이 워낙 작아서 글쎄 큰 붕어도 못 들어올 것 같아. 여하튼, 샥! 아이고, 아이고, 여기다 수련 옆에 담궈 놓지 뭐. 자, 담궜습니다. 뭐 물고 도망가진 않을 테니까 끈을 뭐 어디 매달아 놓을 것도 아니고. 어. 이, 자, 그러면은 <laughs> 금붕어도 이쪽으로 올지 모르겠네. 에, 어떤 것들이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아, 이따가 한 서너 시간 후에, 서너 시간이면은 될까? 서너 시간 후에, 에, 다시 와서 봐야지. 에, 올해가 자꾸 추워지니까, 아, 연못 속에 뭐가 있는지 한 번은 보고, 아, 붕어들이 모이는 것 같다. 약 서너 시간 후에, 예, 예, 살펴보도록, 예, 하겠습니다. 음.